삼성전자 기흥캠퍼스 직원 2명이 작업 중 방사선에 피폭된 사실이 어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손이 부은 상태로 사고 이틀 뒤 병원을 찾았는데 의료진들은 혈액이나 세포 등이 방사선에 얼마나 피폭됐는지 정밀 검사를 통해 확인할 예정입니다. 양훼영 기자입니다.
손이 빨갛게 부은 채로 원자력병원을 찾은 삼성전자 직원 2명. 방사선 피폭 사실을 알리며 검사를 요청해왔습니다. 일반 혈액 검사에서는 정상이 나와 피폭에 의한 구토와 두통, 어지러움 등을 경험하는 급성 방사선 증후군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어 혈액이나 세포 등이 방사선에 피폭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정밀 검사도 진행했습니다.
방사선 피폭 의심 환자 두 분이 원자력병원에 내원하여 현재 선량평가와 의학적 평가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선량평가 방법으로는 생물학적 선량평가와 전자 상자성 공명 분석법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피폭 사고는 지난 27일 삼성전자 기흥캠퍼스 생산라인에서 일어났습니다. 반도체 웨이퍼 등의 X선을 조사해 물질 성분을 분석하는 방사선 발생장치에 직원 2명의 손 부위가 노출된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사고 당일이 아닌 이틀 뒤에 병원을 찾았고 이 과정에서 방사선 피폭 사실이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뒤늦게 보고됐습니다. 원안위는 우선 삼성전자 기흥캠퍼스에 전문가를 보내 구체적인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며 작업자 면담과 재현 실험 등을 통해 정확한 피폭 선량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또 추가 조사를 통해 원자력 안전법 위반 사항이 확인될 경우 행정처분 등의 조치도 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삼성전자는 보도자료를 통해 방사선 피폭 사고 발생을 인정하며 직원들의 치료와 건강 회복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피폭된 2명이 방사선에 의해 염색체가 얼마나 파괴됐는지 일일이 찾는 과정이 필요한데 정확한 피폭 결과는 최대 일주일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YTN 사이언스 양훼영입니다.